안녕하세요. 팝성형외과 김동걸 박사입니다. 예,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. 모양적인 불만인 경우를 제가 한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절개 수술한 경우 있고 자연유착한 경우가 있는데, 절개 수술한 경우에 한 달이나 두 달째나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빨리 좀 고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스트레스 받는다고. 근데 이제 절개 수술은 다시 그를 수술해야 되면 다시 건드리는 건데, 이 흉터 완화되는 기간이 필요하고 이 숙성되는 기간이 필요한데, 통상적으로 육 개월 정도는 지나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한두 달째는 이제 아직은 그 속살이 딱딱할 때라서 그때 건드리고 다시 속살을 건드려 수술한다는 게 결과가 별로 안 좋게 나옵니다. 딱딱한 상태에서 수술하게 되면 예측 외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속살이 다 아물었을 때 그때 다시 수술해야지 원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보통 성형외과에서 뭐 교정을 한다든지 뭐 재수술 한다든지 하면 항상 육 개월까지는 기다리세요 라고 하는 게 다 그런 이유입니다. 절개한 경우에는 육 개월 뒤에 하는 게 좋고, 그럼 두 번째 자연유착한 경우가 있어요. 자연유착한 경우에는 실이 들어가서 유착을 시키는 건데, 어, 자연유착했는데 너무 좀 붓기 오래 간다, 성게처럼 두꺼워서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, 이런 경우에는 굳이 육 개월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자연유착은 그 안에 있는 실을 찾아서 매듭을 찾아서 실을 제거하게 되면 유착된 그 물리적인 힘은 없어지기 때문에 두 달째 해도 되고 뭐 삼 개월째 해도 되고 육 개월째 해도 되고 관계는 없고요. 오히려 막 일 년, 이 년 기다리는 것보다 만약 결정이 되면 조금 빨리 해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. 그래서 자연유착은 굳이 육 개월까지 안 기다려도 되는데, 뭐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경우에는 육 개월 이전 해도 된다. 근데 보통 모양적으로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는 분들이 의외로 시간이 지나서 좀 적응이 돼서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연유착을 했더라도 너무 성급하게 실을 풀어야지 하는 것보다는 조금 본인이 생각해 보시고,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라고 하는 순간 그때는 뭐 결정하면 육 개월 이내도 언제든지 자연유착을 풀기가 가능합니다. 실제로는 수술 한 날부터 유착은 시작이 됩니다. 삼 주째가 이제 안에 속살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고 육 개월까지 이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그래프로 제가 그려보면 직선으로 유착 강도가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요. 급하게 올라가다가 이제 삼 주나 한 달 지나서 서서히 이렇게 이렇게 완만하게 증가되는 경우거든요. 이렇게 삼 개월이라고 하면 육 개월 이전에 한 절반 정도를 이야기하는 건데, 어, 삼 개월 이전에 푸느냐 이후에 푸느냐 뭐 제 경험상 큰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. 피부가 얇은 분인 경우에는 풀고 나서 회복되는 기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것 같고요. 피부가 딱딱하고 피부가 약간 두꺼운 분들은 유착을 풀었을 때 좀 빨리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그 시간도 있지만 본인의 피부 조건에 따라서 그 유착을 풀었을 때 회복되는 속도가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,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래도 저 한참 뒤에 푸는 것보다는 조금 일찍 푸는 게 아무래도 그 자연유착인 경우에는 회복 기간이 조금 빠른 건 맞겠죠. 근데 그게 꼭 삼 개월이다, 이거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팝성형외과 김동걸 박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